안녕하세요. 골프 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미국 골프장에 대한 매매 가격이라든지 골프장 운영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그 골프장이 거의 회원제 골프장이 대부분인데요. 회원제 골프장이어도 많은 돈을 내고 멤버십을 사고 나면 또 골프비를 내야 하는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회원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골프를 자주 치기가 쉽지가 않은 실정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프라이빗 멤버십을 소유하게 되면 골프장 가격은 받지 않습니다. 골프 fee는. 그렇지만 걷는 사람은 본인의 카트를 가지고 걷거나 아니면 자신의 그 전동 카트, 그러니까 핸드 카트를 이용하거나 전동 카트를 이용하는 경우에 전동 카트 비용 18불에서 20불 정도만 내면 골프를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멤버들한테는 소정의 월 납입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싼 곳은 약 한 500불부터 한 2000불 정도까지 천태만상인데, 그게 바로 그 골프장의 회원제 골프장의 품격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곳은 상당히 많은 돈을 내야 되고요. 그러지 않은 경우는 작은 돈 가지고도 회원권을 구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골프장에서는 그 500불이나 1500불 정도 2000불을 내면 반드시 클럽하우스 안에 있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어야 되는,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먹지를 않든지 안 먹든지 간에 그 돈은 월 부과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다고 그러면 있는 거고요. 그 대신 회원권의 종류도 개인이 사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가족이 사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나이가 20세 미만 청소년을 위한 회원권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사나 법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회원제 코퍼레이션 그 멤버십이 있고요. 그 대신 이제 골프장들은 거의 그 테니스장이나 수영장이 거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테니스장을 이용을 하고 수영장을 이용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인근에 있는 그 컨트리 클럽 인근에 있는 주민들이 회원권을 많이 가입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굳이 회원제 멤버십을 갖고 있지 않아도 일반 퍼블릭 골프장에서 골프를 얼마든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갖고 있다고, 회원권을 갖고 있다고 그러면 상당히 골프장을 가는 것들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돈을 내지 않아도 되고 한 달에 얼마를 반드시 내야 하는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기 골프장을 가야 되는데, 가면 게스트, 자기가 손님을 데려가면 상당히 돈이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회원제 골프장에서는 멤버들만을 골프를 치는 거는 오전 11시까지 거의 돼 있고요. 11시 이후에 게스트를 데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스트를 데려오는 경우는 반드시 멤버가 초청을 해야 되고, 멤버가 초청해서 오는 사람한테는 일반 골프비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이제 손님을 초청하는 것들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자기 안에 그 골프장 내에 있는 회원들끼리 썸을 만들어서 골프를 치거나 가족 동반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미국 컨트리 클럽의 그 회원들에게는 상당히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추수감사절이나 크리스마스, 신년, 각종 그 공휴일이 되면 회원들을 위한 저녁 디너 파티를 한다든지, 남자들만 위한 men's club이나 여자들 주부들만 위한 women's club, 그리고 또 부부들이 함께 참가하는 couples club, 여러 가지 그 이벤트를 많이 만들어서 대회를 참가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회원들 간에 친목을 도모하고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팜스프링이나 아리조나 같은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멤버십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제 그 철새 주민이라고 그러는데요. 자기가 사는 곳이 겨울이 길어서 아니면 여름이 너무 더워서 보통 이제 그 딴 지역에 세컨 하우스를 두고 골프장 회원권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은 자기가 갖고 있는 골프장 회원권을 갖고 있다고 해도 자기 골프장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그 골프장과 제휴가 되어 있는 미 전국에 있는 골프장들의 리스트가 있어서 그 골프장을 그 지역에 가면 그 골프장에 예약을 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골프가 발전되지 않는 이유가 luxury tax라고 그래서 사치세 같은 그 세금이 부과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골퍼들이 부과하는 돈인데 그런 이유로 인해서 상당히 골프를 치는 사람들이 부담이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미국은 철저하게 골프라는 것들을 체육시설로 법으로 인정을 해놨기 때문에요.
주민들이 언제든지 걷고 골프를 즐기고 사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관대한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컨트리 클럽은 회원제 클럽이라는 그 이름의 한 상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골프장은, 퍼블릭 골프장은 골프 코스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회원제 골프장은 컨트리 클럽이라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컨트리 클럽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골프장을 보시면 아, 이거는 회원제 골프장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무리가 없습니다. 단 옛날에 컨트리 클럽이라고 이름을 붙여놔서 회원제로 운영하다가 퍼블릭으로 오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골프장 입구 간판에 보면 밑에 Open to the Public이라는 이름이 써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일반인에게도 오픈합니다라는 그 얘기가 되겠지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과연 골프장 가격이 얼마나 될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미국의 골프장은 아주 천태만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100만 불 미만부터 몇천만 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데, 그 이유는 뭐냐면 골프장이 위치한 지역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LA 주변, 뉴욕 주변, 시카고 인근에 그런 번화한 지역에서 뭐 한 30분이나 1시간 거리에 있다 그러면 뭐 500만 불에서 1000만 불 정도 되는 골프장도 많이 있겠지만, 시내에서 한 2시간 거리에 있는 좀 변두리에 있거나 산간 지역에 있거나 오지에 있다 그러면 골프장 가격은 매매 가격이 한 100만 불에서부터 한 300만 불 정도면 매매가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가격을 주고 구입을 하면 특별히 이익은 없지만 그래도 돌아가는 거는 운영은 문제가 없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1월 달에 PGA 쇼 플로리다 올란도를 제가 갔을 때 마침 그 근처에 골프장이 나온 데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한 2시간 운전해서 갔더니 90만 불의 골프장이 매매하기를 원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골프장은 뭐 위치도 괜찮았고 모습도 상당히 좋았고요. 잔디 관리도 괜찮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골프장을 소유주가 된다는 의미는 무슨 뭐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주민들과 함께 어울리고 지역사회 발전에 도움이 되고 혹은 자신의 그 여유 자금을 이용을 해서 그냥 손해보지 않고 돌아가는 어느 정도 수입은 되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그러면 한국에서 미국에 투자를 원하거나 혹은 그 유학이나 은퇴를 생각하는 분들은 몇 명이 어울려서 영주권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 사람들이 주로 미국에 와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받는 비자가 E2 비자라고 그러는 건데요. E2 비자는 소액 투자 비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10만 불에서 50만 불 정도 투자를 하고 2명 이상의 풀타임 직원을 고용하면 E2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퍼밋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거는 영주권은 나오지 않고 미국에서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영주 형태라고, 비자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렇지만 골프장은 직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프장 잔디를 관리하는 직원들도 몇십 명 되고, 혹은 그 프로 샵에 일하는 직원들, 식당에서 일하는 직원들에서 보통 직원이 20, 30명 이상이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한 두세 사람이 뭐 한 50만 불, 100만 불씩 투자를 해서 영주권을 취득 목적으로 골프장을 구입을 하고, 그리고 돌아가면서 영주권을 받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골프장 가격이 결국은 부동산 가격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본 어떤 골프 디벨로퍼 회사죠. 골프 회사는 아니고요. 어떤 그 개발 회사에서 골프장이 괜찮은데 헐값에 나온 경우는 무조건 사서 골프장을 문 닫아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몇 년째 그 방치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전문 주택 개발업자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이 되면 미국도 주택 경기가 다시 회복될 거다. 부동산 경기가 회복되면 거기에 집을 져서 팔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부동산이 상당히 뭐 미국도 up and down, 그러니까 갑자기 많이 오르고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그 좋은 투자 아이템으로도 골프장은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넓은 땅에 골프장으로 운영이 돼도 손해보지는 않는, 그러니까 적어도 적자 보지는 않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골프장을 운영을 하면서 허덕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이 한 200만 불이 있는데 600만 불짜리 골프장을 사서 400만 원 불을 융자를 받아서 샀는데 장사가 안 되면 그것 때문에 이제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있는 형편대로 사고 그 돈을 가지고 무리하게 투자를 하지 않으면 골프장 운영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골프장에 대한 문의가 있는 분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아래 주소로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좋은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